오, 나왔다. 중산에서의 last 커피. 감사합니다. 마카다미아 좀 샀습니다. 다시랑 피스타치오랑 까주는 거다 일일이 하나하나. 그래, 이렇게 하면 너무 편하지. 케이스가 다 준비되어 있네. 그래서 저번에도 과일 사니까 다 손질해서 깎아서 썰어서, 어, 썰어서 주더라고. 너무 편하더라. 망고스틴도 진짜 성의껏 다 손질해주네. 음, 옆으로 가는구나. 음, 음. 하나만 맛 좀 보자. 이거, 이거 뜯어봐봐.
어떻게 까노?
저, 怎么打开?
깨놨네.
아, 깨놨는데 이게 좀 힘들어. 아까 그- 그런 걸로 까야 되겠다.
음.
맞네.
어, 호두 같은 거네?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피칸인데 맛있더라고. 망고스틴.
둘, 넷, 여섯, 여덟 명이나 탔네.
여덟 명이 탔어요?
예, 운전주 뒤에 두 명 앉았고.
<laughs>
어우.
이 집이야. 맞네, 이 아줌마가 나왔으니까. 라오포 할 때 포네. 아. 와, 멋지다, 근데. 괜찮은데? 사람도 엄청 많아.
그냥
우리 순서가 세 명이 있다고?
앞에,
음. 야, 이거 봐봐. 이게 바닷속에 있었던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리고 여기 이것도 배네. 컨셉이 저거네. 생선이 메인이겠다, 야. 한 봐봐.
어,
이거 다, 이것도 지금 배잖아.
어, 그러네?
어. 어, 에서열이 있네.
와우. 세상에. 닭처럼 보이는데 엄청 크네, 사이즈가. 이거, 이거는 조개처럼 보이는데?
쉘, 쉘룽이라고.
황석어. 와, 이거 봐. 저거 먹어야겠다. 굴.
전보, 우와.
와. 음. 오, 나왔다. 这个叫什么名字呢？
风生水起。
风生水起。
水起，对。
풍성이면 여기 신동 요리를 풍성요리라고 하거든?
응.
아, 이거 무슨 기름인가 물어봐 줄래?
这个花生油吗？花生油，可 以吗？
아, 땅콩 기름이야? 응, 거의다.
참기름 갖고 왔는데 나. 가방에 참기름도 있어.
이제, 바이스마네.
예.
지금 넣는 거 뭐지?
설탕 같은데?
아, 설탕? 당?
이거 아이싱이야?
강, 싸는.
아니면 민물이야?
여기 양식. 我翻译过来这个。
응, 연어도 있네.
예.
중국에서 반드시 먹어봐야 할 말.
그래? 어떤 맛인지 엄청 기대된다. 입에서 살살살살 녹아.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는데? 음, 빨리 먹어. 너무 맛있어. 음, 谢谢. 와, 공갈빵 스타일이네. 근데 다르다. 밑에 구멍이 나 있네, 아예 처음부터.
그거 그냥 먹어봤어?
음. 아, 이거.
아.
이거 닭 아닌데?
또 뭐 나온 것 같은데?
비둘기야? 이거 비둘기지?
<laughs> 수경이가 무서워하는 거네?
애기 줬으면 와봤어.
뭐? 상추야. 마지막 날이라고 지금 만찬을 들고 있어. 얘들아, 먹고 싶지? 수경이 이모는 못 먹는 게 많아서 거의 엄마가 다 먹고 있어. 아, 아, 谢谢. 이게 잉어처럼 보이는데?
예.
아, 이게 무슨 물고기야? 잉어 종류 같지 않아? 조금 잉어랑은 조금 달라 보이긴 하는데.
나는 몰라, 이거. 어, 찍어놔라.
어, 십만 원 나왔네? 이건 뭐지? 로보마스터?
딴 데는 다 샤고조 같아.
아, 好的好的. 샤오샤 요리가 있네. 해산물을 먼저 고른 다음에 들어가는 건 아니야?
또 바위.
아, 이제 여기서 찍더라?
얘네들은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메기 아니야?
멸치 같은데. 이건 뭔 고기야, 정말?
이거 먹어야지.
아, 그거 지켜야 돼.
나 저거 생굴 먹을래.
몇 개였냐?
우와, 炒粉.
자, 오늘 저, 저녁 식사.
드디어 먹게 되는군. 나 지금 아우, 제발, 제발.
저녁 식사 이만큼 한다.
대박. 또 오는 거야? 계속 온다, 잠깐만.
아니요.
끝없이 나오는구만.
어, 이쁘다. 어, 차가 또 있을 텐데. 이거 말고.
와.
这两个是这里的。
아,
돌려줄까?
내려, 내려, 내려.
전복. 오케이. 다음. 와. 만찬이네. 이거 한번 봐봐. 이거 지금 세 사람 메뉴인데 엄청난데?
今天外面有点闷啊。
뭐 였노, 이 안에?
가방 자체가 무겁더라, 그걸.
그래?
이 시간에 가니까는 사람이 없어, 공항에.